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키키입니다. 저희가 데뷔 때 우선 I Do Me 뮤직비디오를 선공개하면서 저희 키키로서 활동을 시작했는데 저희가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 기쁨과 위로를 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훈희 대표님, 김신혜 대표님, 그리고 서현주 부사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멋진 뮤직비디오를 위해서 힘써주신 스타쉽 식구분들과 그리고 뮤직비디오 감독님, 뮤직비디오 팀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절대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그 이름, 티키들! 티키들, 우리 상 받았어! 이 상을 받은 건 정말 티키들 공이고 티키들 덕이야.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더 좋은 뮤직비디오와 많은 음악 컨텐츠들로 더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할게. 고마워, 티키들!
그럼 지금까지
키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